다낭의 아름다운 미케비치를 온몸으로 느껴보고자 서핑을 배우면서 정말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서핑이 끝난 뒤엔 바다를 품고 세워진 영흥사에서 귀여운 원숭이들과 정말 즐거운 시간을 보냈는데요. 함께 떠나볼까요?
Xin chào. 저희가 현재 비치 근처에 살고 있는데요. 그래서 자주 비치 산책을 가고는 해요. 근데 진짜 이 비치가 길고 마음이 막 뻥 뚫리고 그 파도 바라보고 있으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어떻게 하면은 이 아름다운 바다를 좀 더 즐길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오늘 서핑을 가기로 <laughs> 했습니다. 바다의 파도를 몸소 체험해 보려고요.
일단 이론 교육부터 시작이 되는데요. 서핑 상식과 함께 안전교육이 이루어집니다. 그 다음엔 해변으로 나가서 스트레칭부터 시작하고요. 장비 위에서 자세를 연습합니다. 그리고 서핑 시작!
빨리 빨리! Push! Up!
<laughs> 어, 길다.
Up! 한 박자씩 한 박자씩. 가자.
여러분, 남자분들 서핑하실 때 찌찌 조심하세요. <laughs>
아파.
아파서요? 어떡하지? 그 막 패치 같은 거 붙여야 되나 그럼? 일단 서핑 주의점 하나! 멀미하시는 분들 조심하시라. 홍님이 진짜 멀미가 심해요. 특히 배멀미 진짜 장난 아니거든요. 서핑이 이 파도 위에서 둥실둥실 있는 거잖아요. 이거에 홍님이 엄청 멀미를 느끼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좀 울렁거린대요. 그래서 멀미 있으신 분들은 서핑할 때 멀미약을 드시던지.
멀미약 하나 먹는 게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아.
그치?
응.
그렇게 해야 할 것 같아요. <laughs>
Thank you.
아, 근데 일단 서핑 너무 재밌었어요. 이게 미케바다가 파도가 예쁘기만 한 게 아니고 이런 입문자들한테 배우기 진짜 좋은 데네. 딱 그 파도에 밀려가지고 이 스피드가 뭔가 느껴질 때 내가 그 위에 이렇게 서 있는 희열. 서핑 너무 저는 추천합니다. 너무 재밌었어요. 저희는 반새우를 먹으러 갑니다. Let's go! 스포츠 할 때는 그런 게 좀 중요한 것 같아. 너무 겁을 먹으면 안 되는 것 같아.
맞아, 맞아.
어딜 가든 뭐 중간은 하겠지라는 생각에 뭘 하든 그렇게 겁을 내면서 하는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 나는. 그렇다 보니까 처음 시작할 때 내가 못 배우는 축에 속하는 건 아닌 것 같아.
그치, 그치.
그러니까 또 재밌어. 처음부터 욕심을 부리지 않는 것도 좋은 것 같아. 도착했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오자마자 우리가 한국인이란 걸 알아채셨어. 돼지갈비 도마도. <laughs> 누가 사투리 하시는 분이 오신 것 같아.
뭐야? 타인
F 볶음.
어떻게 나왔는데?
에옹.
나야?
<laughs> 물을 가르는 사나이.
<laughs> 잘 나왔네.
눈빛만은 서핑 마스터야.
오, 느낌 좋은데? 맛있어?
아, 모닝 글로리 마늘 냄새가 솔솔솔솔 풍기는데? 먹어볼게요.
우리가 정말 좋아하는 음식.
잠깐만. 아, 이렇게 할까? 잠깐만.
진짜마. 맛있어. 여기 와서 먹은 것 중에 탑에 속해.
어, 그래?
맛있어.
아니, 여기 분짜 맛있게 생겼는데 되게? 일단요, 이렇게 하고요. 고기 올리고요. 같이 먹겠습니다.
맛있어?
진짜 괜찮아. 밍밍하거나 너무 짭짤하지도 않고. 제가 깻잎을 좋아하잖아요. 이거 깻잎 향이 좀 세네.
아, 그래. 깻잎 향 세면 좋지.
깻잎에 이 고기가 어우러지니까 약간 뭔가 양념갈비 먹는 느낌도 나고. 맛있어. 뭔가 살짝 진짜 맛있는 탁 뭔가의 맛이 있는데?
뭐가 있는데?
<laughs> 모르겠어. 근데 뭔가 맛있는 맛이 뭔가 하나가 난다? 약간 이런 뭔가 맛이 있어. 자, 반새우는 아시죠? 이렇게 이렇게 놓고요. 여기도 안에 간단하게 숙주랑 고기랑 새우 이렇게 들어가 있다.
여기에 여기 야채들을 하나씩 넣어주고요.
고수가 없네.
이거를
푹 찍어서.
맛있어? 진짜 이 소스가 진짜 맛있어.
응.
여러분 드세요.
다 맛있어. 너무 맛있어.
가자.
진짜. <laughs> 아, 진짜 너무 만족스럽게 밥을 먹고 그다음에 이제 커피를 이렇게 한 잔 사들고 영흥사, 링엄사라고도 불리는 영흥사를 갑니다. 근데 아까 서핑장에서도 영흥사의 관음상이 엄청 잘 보이더라고요. 그렇게 크다고 하는데 얼마나 큰지 한번 가서 봐야겠어요. 그래서 지금 저희는 영흥사로 가고 있습니다.
이거 봐, 저기 저것도 있어.
멋있다. 여기 되게 독특하다.
약간 카키인데 좀 색깔이 연하고 회색빛이 도는 그런 카키 같은 느낌이야.
사람이 정말 많다.
나 앉을 때가 이렇게 많은 거 처음 봐.
진짜 의자가 이렇게 따닥따닥 엄청 많네.
따닥따닥따닥따닥.
여기 건물 색깔이 이쁘다. 이게 산도 초록색인데 거기에 뭔가 섞여 있는 것 같아. 마음에 들어.
여기에는 4개의 가디언과 18개의 상이 여기를 지키고 있대. 이 상에는 4가지의 표정이 있어. 기쁨, 증오, 사랑, 분노. 아, 이렇게 지켜주는 친구들도 많고 좋네. 아, 근데 이 나무가 되게 특이하다. 중간 가지 하나만 있는 게 아니고 이 사방에서 이 가지가 다 뻗어나오는데? 사진 찍어줄게.
와,
여기 서봐. 셋, 둘, 하나. 여기 영흥사에 있는 해수 관음상에 대해서는 두 가지 얘기가 존재하더라고요. 하나는 베트남 전쟁이 끝나고 이 베트남이 사회주의 국가가 됐잖아요. 그래서 몇몇의 사람들이 사회주의 국가가 된 거에 대해 탈출을 하고 싶었나 봐. 그래서 보트를 타고 도망가려다가 죽임을 당한 거지. 그게 약 14,000명 정도 되는데 그 사람들을 기리기 위해 가지고 만들었다는 설도 있고, 하나는 모래사장에서 어부들이 우연치 않게 저 해수관음상이 묻힌 걸 발견을 한 거야.
그렇게 많이?
그래서 그냥 그 자리에 이 사찰을 세웠다라는 얘기도 있더라고.
진짜 엄청 크다. 우와. 우와. 아이스크림이나 먹으러 가자.
갑자기 내 앞에 나타났어.
<laughs> 아이고, 이거 귀엽다. <laughs> 귀여워. 여기는 원숭이 맛집이야. 원숭이 보러 오는 게 재밌어.
주는 거 이렇게 넙죽넙죽 먹고 사람 근처에도 있고 하니까
여긴 좀 더 사람이랑 친해. 너무 귀여웠어.
맞아.
아이고.
멋있다, 좋다. 여기 와보길 잘했네.
이제 갈까?
가자.
네?
힘들어요.